그 달마대사 밑에 혜가, 혜가 밑에 성찬, 성찬 밑에 도신, 도신 밑에 홍인, 이 홍인대사 밑에 혜능이 왔죠. 혜능이 응무소주 이생지심이라. <laughs> 마음을 내도 머무른 법 없이 마음을 내어라 하는 그 글귀 하나에 탁 깨쳐갖고 이 홍인대사를 찾아왔죠. 그래서 홍인대사를 찾아오니까 홍인대사가 어, 행자를 저기 방간에서 행자 노릇하고 있거라 이랬는데, 어느 날 홍인선사가 이제 방간에 가서 방안은 다 지었느냐 하니까, 예, 방안은 다 지었는데 이제 까불 그 껍데기와 이제 그 까불까불 하나 뭐라 하나 채 채만 철면은 됩니다. 이제 방안은 다 짓고 이제 쭉대기와 알맹이를 분리만 하면 됩니다. 이제 이런 이야기를 딱 하니까 그래 하고는 홍인대사가 방간에다가 주장자로 탕탕 두 반을 때리고 갔어요. 그러니까 아, 이 혜능이 알아들었죠. 새벽 두 시에 찾아오라는 것을. 그래갖고 탁 찾아갔죠. 찾아가니까 음, 홍인대사가 다시 이제 금강경을 읽어주면서 혜능의 깨달음을 완전하게 점검을 하고 깨쳤음을 알고는 자신의 징표로 그 의발을 그 주면서 너는 남쪽으로 가거라 해서 혜능이 그 보따리를 들고 이제 배를 타고 강을 건너갖고 남쪽으로 가고 있는데, 그게 그 다음날 아침에 아, 절에 이제 그 이야기가 다 이제 전달됐겠죠. 그리고 발칵 뒤비지니까 아이고 그 보따리를 챙겨와야겠다, 뺏어와야겠다 하고 막 그 절에 있는 사람들이 다 이제 혜능을 쫓아갔죠. 그 중에서 도맹이라는 스님이 있었는데, 이 도맹이라는 스님이 한때는 장수였다고 그러더만요. 그래서 말을 타고 음, 혜능을 쫓아갔지요. 그래갖고 혜능이 막 도망가다가 보니 어느 고개를 넘어가는데 보니까 어 저기 도맹이가 쫓아오는 거야. 그래갖고 막 죽하다가 깔딱잡마다 목숨을 잃을 것 같으니까 보따리를 바위 위에 턱 던져놓고는 혜능이 몸을 숨겼죠. 뭐 보따리가 필요하면 가가면 그만이다 이런 생각했겠죠. 근데 도맹이 툭 와서는 한다는 소리가, 아, 행자님, 그때는 이제 그 아직도 뭐 혜능이라는 이런 이름도 없고 그 아주 행자로 살았으니까 노행자인가? <laughs> 행자님, 행자님 불렀어요. 나는 이 보따리를 뺏으러 온 것이 아닙니다. 행자님을 뵙고 싶습니다. 하니까 행자 그 혜능이 턱 나타났어요. 어, 턱 나타나니까 도맹선사가 하는 말이, 나는 이 보따리를 빼앗으러 온 것이 아니고 그 행자님께서 깨쳤다 하니까 그 깨침을 무엇인지, 그리고 나도 그 행자님으로부터 깨침을 어, 구하고 싶다. 이렇다 나오는. 그러니까 이제 혜능이 그 도명선사한테 이야기하죠. 선도 생각하지 말고 악도 생각하지 말고 그때에 그대의 본래 면목은 어디에 있는고? 탁 이렇게 이야기해요. 그 한마디에 도명선사가 다 깨쳤어요. 다 깨치고 보니까 아마 이 도명선사가 아, 근기는 낮았는 것 같아요. 그래갖고 저도 마찬가지지만은 아, 이 깨침 이게 전부 다입니까? <laughs> 이게 답니까? 하고 물어볼, 저도 깨달음이 탁 왔는데, 아, 그토록 깨치고 싶다는 참나를 찾고자 하는 것이 견성하고 싶어 했는데 견성하고 나니까 어, 이게 다야? 이게 전부인가? 하는 그런 어, 느낌도 있었어요. 그래서 도명도 그렇게 물었죠. 그렇다. 이것을 잘 간직하라. 누가 나한테 와서 아, 그 장면을 이야기한다면 저는 이렇게 말하고 싶어요. 미래도 생각하지 말고 과거도 생각하지 말고 그대의 본래, 본래 면목은 어디에 있는가? 아마 이렇게 해서 과거도 생각하지 않고 미래도 생각하지 않는 그 시점, 거기에 그대의 본래 면목이 있지 않는가. 아하, 한번 생각해 보시죠. 미래도 생각하지 말고 과거도 생각하지 말고 미래도 아니고 과거도 아니 그, 그 사이에 그대의 본래 면목은 어디에 있는고. 아, 이런 그 한마디 이런 지하에 대오합니다. 그 대오 깨닫는다는 게 뭐 그렇게 우리 그 선조들이 그러지 않습니까? 세수하다 고만직이라고 하는 한순간에 탁 깨치게 되는 겁니다. 미래도 생각하지 말고 과거도 생각하지 말고 그 와중에 그대의 본래 면목은 어디에 있는가? 그대의 본래 면목을 찾아보죠. 임제선사는 이런 이야기를 합니다. 여러분들이 내 법문을 듣고 있는데 내 법문을 듣고 있는 그자가 무위진인입니다. 무위진인이 안 듣고 있으면 누가 듣고 있겠노? 아상이 듣고 있겠나? 그건 아니다. 그대가 아, 이 법문을 듣기 위해서 여기까지 그대의 몸을 끌고 온 것은 뭐 아상이 끌고 왔든지 뭐 참나가 끌고 왔든지 누가 끌고 왔든지는 모르지만 여기 앉아갖고 무심하게 나의 법문을 듣고 있는 그대는 그대가 바로 무위진인이라. 여기 유튜브를 이렇게 보고 있는 그대가 무위진인이요 참나요. 어, 그 사실을 안다면 그것이 견성이니라. 임제선사는 견성을 하려면은 그 여법한, 여법한 수행자가 되어야 된다. 여법, 같을 여자 법하고 법과 같다. 이 법, 아, 법이란 게 무엇입니까? 했을 때 또 여법이 뭐냐 했을 때 이 우리 그 성본 스님이나 그 물을 들더라고요. 물은 자연의 이치에 한치의 어긋남이 없다 아닙니까? 물 흘러내리고 수평을 이루고 자기 자신을 정화하고 온 대지를 어, 생명들을 키워내고 열을 받으면 수증기가 되어 구름 위에 날아가고 비가 되어 땅에 내리고 날이 차가우면 얼음이 되고 조금도 이 자연의 섭리에 어긋남이 없이 흘러간다. 이런 이야기. 그래서 그 견성을 하고자 한다든가 무위진인을 찾고자 한다면 이와 같이 여법한 수행자가 되시오. 여법한 수행자가 되기 위해서는 무엇을 해야 되느냐? 정법을 익혀야 된다. 정법을 내세우게 됨으로써 뭐가 남습니까? 사법이 되겠죠. 정법과 사법. 또, 또 뭐, 어, 선적으로 표현하면 정법도 초월하라. 그 바둑의 명언이 하나 있는데, 바둑의 명언은 이렇습니다. 정석을 배운 후에 그것을 잊어버리라. 그러니까 달리 말하면 정석을 초월하라는 이야기 아니겠습니까? 바둑의 명언. 그 정석대로만 딱 한다 하면은 그 정석대로 되는 경우가 잘 없죠. 그 정석에 자기도 모르는 응용이 들어가야 되겠죠. 그래서 정석을 배운 이후에, 배운 이후에 잊어버리라. 그러나 정법을 배워야지 뭐, 뭐 초월할 거 아니겠습니까? 배운 후에 그 백척간도에 올라가야 백척간도에서 진일보 할 거 아닙니까? 일단은 백척간도까지 올라가야 된다. 이 백척간도에 올랐다는 것은 뭡니까? 견성했다는 이야기고 공에, 어, 공사상에 어, 알게 되었다. 그래서 한 걸음 뛰면은 불공이 되겠죠.
아, 이게 뭡니까? 그 진공보유? <laughs> 백척간도가 진공보유겠죠. 어쨌든 간에 백척간도가 올라와야 뭐 이야기 된다. 그래서 이 정법을 배우시오. 여법한 수행자가 되기 위해서는 사법을 배워서는 아니 되고 정법을 배워야 된다. 옛날 그 우리나라의 그 삼 대 생불이라 할 정도로 달라이 라마와 어깨를 나란히 했던 숭산스님, 우리가 하는 게 전 세계적으로 인정해준 숭산스님이 미국에서 표교 활동할 때 가장 어려웠던 게 뭐냐 하면은 불교에 대해서 전혀 모르는 자가 오면은 어, 깨달도록 해주는 것이 어렵지 않았는데 정법을 배우지 못하고 사법을 배워온 자들을 어, 견성시키려 하니까 그 사법을 다 치우는 게 자기 나름대로의 부처를 갖고 다니는 사람들, 아, 그 부처를 지우는 것이 그만큼 어렵다 이거라. 부처가 무엇입니까? 음? 제가 한번 질문해 보겠습니다. 부처가 무엇이지요? 자기 나름대로 갖고 있는 부처, 다 자기들, 자기가 부처 되기를, 부처 되기를 원하지 않습니까? 자기가 원하는 부처, 그 되고자 하는 그 부처가 어떤 것입니까? 그러면은 되고자 하는 그 부처 상가, 지금 내가 이제 이야기해주는 부처 상가 어느 정도의 차이가 있는가 한번 살펴보시기 바랍니다. 자, 내가 말하는 부처는 어, 시절 인연을 만나서 시절 인연을 만나갖고 인간으로 태어났다 아닙니까? 지금 여기서 과거나 미래가 아닌 지금 여기서 반야의 지혜로, 반야의 지혜라는 것은 분별하기 이전의 생각, 미래도 생각하지 않고 과거도 생각하지 않고 선도 생각하지 않고 악도 생각하지 않는 본래 면목, 그 본래 면목으로 자신의 생명 활동을 하고 있는 이 상태, 이게 부처입니다. 그러니까 조주가 이런 이야기 하죠. 부처가 무엇입니까? 하니까 뜰 앞에 잣나무니라. 왜? 잣나무는 방금 시절 인연을 만나갖고 지금 여기서 반야의 지혜로 자신의 생명 활동을 해나가고 있다. 그러니까 잣나무가 곧 부처이다. 자, 이 부처와 우리 유튜브를 보고 계시는 이 분들하고 그, 그 갖고 있는 그 부처랑 같습니까? 다릅니까? 아, 이름과 형태, 모양, 이름과 모양, 이름과 모양에 집착한다면은 그거는 부처를 못 보죠. 상이 상이 아님을 알 때, 상이 상이 아님을 알 때 즉각 여래를 보리라. 거꾸로 상에 매달리면은 부처는 보기 어렵죠. 참나, 참나도 마찬가지. 이름은 참나지만 형태가 없는데 그걸 형태를 만들어 갖고 찾으려면은 지금 이 유튜브를 보고 있는 그자가 바로 무위진인입니다. 참나입니다. 하면은 아, 이거구나. 탁 깨치버리면은 끝나는 이야기인데, 어, 제가 그 이런 이야기 잘 합니다. 선지식을 만났을 때 선지식이 이야기하는 것을 빼짝 마른 스펀지가 물을 쫙 빨아당기듯이 그 선사가 이야기하는 것을 그냥 분별하지 않고 샥 빨아당기면은 아, 이거구나 하고 탁 깨칩니다. 그, 그렇게 빨아당기지 못하고 선사의 말에 또는 제가 하는 이야기에 사랑 분별을 해버리면은 뭐 그럴까? 에이, 뭐, 응? 뭐 이런 식으로 자신의 분별심이 개입돼 버리면은 과거나 미래로 날아가 봅니다. 선이나 악이 나와버립니다. 선도 아니고 악도 아니고 그때의 그대의 본래 면목은 무엇이고 과거도 아니고 현재도 미래도 아닌 지금 여기 여기의 그대, 미래도 아니고 과거도 아닌 지금 여기의 그대가 바로 본래 면목이잖아요. 분별하기 이전의 그 자리지 않습니까? 과거도 아니고 미래도 아닌 바로 여기 이 자리가 바로 본래 면목, 우리 마음의 고향이잖아요. 이 저희 말을 쫙 빨아 당겼으면은 아, 이래 될 건데 그 자리가 무슨 뭐 본래 면목이고 그거 한다고 뭐 견성 하나 나 몇 번이나 나도 그런 이야기 들어봤어. 뭐 이런 식으로 어, 말을 받아들인다는 것은 벌써 거기에 사랑 분별이 덮여갖고 분별심이 들어가 버린다. 분별심이 들어갔다는 것은 뭡니까? 아상이 참나를 가려버리는 거죠. 우리 마음에는 아, 마음 했을 때 마음은 참나와 아상으로 구성되어 있다.
일심 속에 참나와 아상이 들어있다. 아상이 앞면이면은 참나는 그 바탕을 이루고 있다. 그러면 우리 몸뚱어리가 죽으면 어떻게 됩니까? 아상은 무슨 역할을 하냐 하면 내 몸뚱어리를 유지, 발전, 보존하기 위해서 존재하는 것이 내 아상인데, 내 몸뚱어리가 죽어버렸으니 아상의 역할이 없어져 버렸다. 그럼 아상이 사라져 버렸다. 그럼 아상을 받치고 있는지 그 바탕이 뭐 필요합니까? 참나도 사라져 버려요. 몸뚱어리도 사라지고 아상도 사라지고 참나도 사라지면은 그럼 아무것도 없는 것이냐? 아니죠. 거기에는 업이 남죠. 작자는 없어도 업보는 남는다. 하... 음. 여분 있죠. 그리고 또다시 어, 또 정자와 난자가 부딪혀 갖고 하나의 몸뚱어리가 만들어질 때 거기에 업이 들어가는 거죠. 그래서 또 그 업이 모든 것을 또 다 기억하고 또다시 몸뚱어리가 자라나면서 아상도 커지고 아상이 커짐으로써 그 바탕이 되는 참나도 커지고 그렇게 그렇게 살다가 이 몸뚱어리가 또 지수화풍으로 흩어지면은 아상도 사라지고 참나도 사라지고 다시 업만 남고, 이게 그래서 부처님은 나는 더 이상 집을 짓지 않는다. 그래서 우리가 깨닫고 완전한 열반에 들어가게 되면 업도 사라진다. 뭐 이게 <laughs> 이 정법인지 뭐 사법인지 모르겠어요. 그러나 정법이란 것은 뭡니까? 여법한 수행자가 되어야 견성할 수 있다. 이거는 맞는 말 같아요. 여법한 사법에 찌들어 있다. 뭐 천도를 지내면은 극락세계에서 뭐 오래 살 수 있고, 뭐 지옥에서 극락세계로 간다든가, 뭐 어쩌고 저쩌고, 뭐 어, 지옥에 있니 극락세계가 있니. 우리가 그 불교는 심법이라 마음, 마음법이다. 마음 밖에 그 극락과 천당이 있는 것이 아니고 자기 마음 속에, 자기 마음 속에서 육도 윤회를 한다, 이런 이야기입니다. 극락세계도 있고 지옥도 있는데 그게 어디에 있느냐? 마음 밖에 있는 것이 아니고 마음 안에 있다. 날마다 좋은 날. 어, 운문선사 그랬잖아. 지난 십오 일은 내 묻지 않는데 앞으로 십오 일에 대해서 한마디 해보시오. 날마다 좋은 날. 날마다 좋은 날이 되려면 뭡니까? 분별심이 없는 날. 분별심이 들어가, 들어가지 않으면은 날마다 좋은 날이죠. 분별심이 들어가면 어떻습니까? 비가 왔는데 누군가는 그 비, 비가 온다고 좋아하고 누군가는 비가 온다고 싫어하고, 그게 각자 갖고 있는 분별심에 의해서 어, 좋고 나쁨이 일어나 버려요. 그러나 그 분별심을 싹 빼버리면은 날마다 좋은 날이죠. 그래서 이 견성, 무위진인, 참나를 찾기 위해서는 여법한, 여법한 물과 같이 자연의 이치를 하는 정법을 익힌 사법이 아닌, 가능하면은 정법을 익히세요. 정법을 익히면은 그 저도 그렇더라고요. 견성한 이후에 이 유튜브 상의 스님들이 그 법문을 펼친다 아닙니까? 가만 들어보면은 아, 이분은 그 산에 올라가 보지 않고 그 산 꼭대기를 설명하고 있구나. 단번에 알아, 단번에 알 수 있어요. 왜? 내가 그 산에 올라가 봤으니까. 그 산에 올라가 보니까 소나무가 두 그루 있었는데 그 산에 올라가 보지 않은 사람은 그 산 꼭대기 올라가 보니까 팽팽하고 아무것도 없더라, 이렇게 표현한다. 말이 안 되잖아요. 올라가 본 내가 소나무 두 그루 있다는 것을 내 눈으로 확인했는데 이 스님은 그 올라가 보니까 아무것도 없더라는 말은 결국 뭡니까? 올라가 보지 않았다는 거야. 나는 백두산 천지에 가봤어요. 그러나 백두산 천지에 가보지 않고 가본 척 하는 사람들의 이야기 들으면 내가 그 말이 거짓말인 것을 단번에 알죠. 왜? 내가 백두산 천지에 가봤으니까. 그 택도 없는 이야기를 한다 아닙니까? 그, 그 북편 있고 서편이 있는데 북편, 서편, 중국 쪽, 아니 그 북한 쪽 이렇게 세 군데가 있다더구만. 그러니까 북편과 서편이 있는데 어, 어떤 사람이 가더니만 자기는 북편 쪽으로 갔는데 어, 북편에서 서편이 올려다 보이더라. 이런 말하면 택도 없는 이야기잖아요. 서편이 오히려 북편을 올려다 보는 위치에 있는데 말이 안 되잖아요. 그러면은 결국 그 사람은 안 가봤다는 이야기라. 그래서 이 유튜브를 이렇게 보면 스님들이 뭐 깨달음이라든지 뭐 이딴 이야기들을 쭉 하면서 막 자기 그 어떻게 하면 뭐 견성할 수 있다든가 막 이런 이야기를 막 해요. 그러나 가만 들어보면은 에이, 산에 안 올라가 본 사람이네 하는 것을 당장에 알 수 있어요. 그래서 음, 견성을 한다든가 뭐 무위도인을 찾는다든가 참나를 본다든가 다 같은 이야기지만 어쨌든 그 깨침을 얻기 위해서는 임제선사께서는 정법을 가지세요. 그 깨어진 그릇에 우, 우유를 부어, 부어본들 왜 되겠습니까? 우유가 다 새버린다 아닙니까? 깨어졌는 항아리, 깨어졌는 항아리는 달리 말하면 사법을 배웠다는 얘기예요. 정법을 배우지 말라고. 정법을 배우게 되면은 아, 어여, 어여, 어, 여법한, 여법한 수행자가 되고 여법한 수행자가 깨침을 얻을 것이다. 이 말이 임제의 그 어록입니다. <laughs>